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안녕하세요. 연세한국어 6급 과제부문 안보미입니다. 오늘은 제7과 1 한국의 문화유산 과제 2 논리적인 글쓰기 서론쓰기입니다. 지금 고급 과정으로 오면 올수록 논리적인 글쓰기를 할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정리해서 주장하고 그 주장을 근거를 들어서 뒷받침해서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글을 많이 쓰게 되죠. 어떻게 글을 써야 잘 쓴 글이 될까요? 자, 오늘 논리적인 글쓰기 중 시작할 때 앞부분, 가장 앞문단인 서론. 서론을 어떻게 써야 잘 쓴 서론이 될지 함께 이야기해보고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교재 208쪽입니다. 자, 먼저 우리 잘된 서론을 쓰기 위해서 기능 표현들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서론에서 어떤 것들에 대해서 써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주제를 밝혀주는 일이겠죠? 자, 연구 주제 밝히기에 대한 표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에서는 자, 주제 넣어주시고요. 에 대해 다루어 보고자 한다 등의 표현으로 주제 밝혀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쓰고 있는 글이 자, 영어 공용화에 대한 거예요. 영어를 공용화해야 된다. 자, 그럴 때 어떻게 밝혀주면 좋을까요? 네, 이 글에서는 영어 공용화에 대해 다루어 보고자 한다. 자, 조금 더 복잡하게요. 문장 구조 바꿔서 표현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자, 최근 현상이 이것에 대해 많이 언급되고 있다, 많이 이야기되고 있다 라는 표현에서 요즘 주장이 많이 제기되고 있으므로 라고 주제를 이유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절에 자, 이 문제에 대해 다루기로 한다 해서 표현해 볼 수도 있겠어요. 자, 영어 공용화가 계속해서 주제죠. 자, 그렇다면은 똑같은 주제 밝히기인데요. 문장 조금 더 복잡하게. 네, 요즘 영어를 공용화하자는 주장이 많이 제기되고 있으므로 이 문제에 관해 다루기로 한다 라고 정리해 줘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주제를 밝히는 게 서론에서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계속해서요. 의의 제시하기가 있습니다. 이 글을 발표함으로써, 이 글을 쓰고 다른 사람이 읽음으로써 생각을 갖게 되고 앞으로 어떠한 효과가 있을지를 기대하면서 써주는 부분입니다. 이 연구는 어떠한 의미를 가질 것이다 하는 부분이죠. 자, 영어 공용화를 하느냐 마느냐가 사회에서 앞으로 중요한 문제가 될 것이다가 의예요. 자, 그러면은 뒤에 동사 판단된다 사용해서 의의 제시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사회에서 영어 공용화를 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문제가 될 것으로 판단된다 라고 만들어 주실 수 있겠어요. 자, 그런데 가끔요, 주제에 대해서 이 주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밝혀주셔야 될 때도 있어요. 주제가 심층적이고 어려울 때, 그리고 사람들에게 제대로 인지가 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할 때 주제에 대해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정의하기 기능 또한 서론에서 사용해 볼 수 있는 기능 되겠습니다. 자, 정의할 때요. 정의할 용어 뒷부분에 이란 또는 란 놓아주시고요. 이 의미가 뭔지 설명해 주시고 은는 것을 말한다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어 공용화가 뭔가요? 자, 공식적으로 영어를 국어, 모국어와 동등한 위치에 놓는 거죠. 네, 영어 공용화란 공식적으로 영어를 국어와 동등한 위치에 놓는 것을 말한다 라고 정의해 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논리적으로 글을 쓰는 것, 어떠한 한 주제에 대해서 본인의 입장을 정하고 그에 대한 근거를 들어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글. 자, 우리 논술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우리 같이 논술문 작성에 관한 글을 읽고 질문에 답해보고 같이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은 논술문 작성에 관한 글입니다. 읽고 질문에 답하십시오. 자, 먼저 첫 번째 단락에서 논리적인 글을 잘 쓰기 위한 5가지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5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정리해 주세요. 자, 뭐죠? 네, 바로 이 부분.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이 부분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먼저 첫째가 논술 대상에 대해 구체적이고 정확한 이해를 해야 하고 주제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통해 자료를 충분히 모으고 배경 지식을 쌓아야 한다 라고 제시했는데, 아이고 너무 길죠 문장. 자, 한마디로 뭘 하라는 거죠?
네, 논술 대상의 이해와 주제에 대한 정확한 접근을 해라 이겁니다. 주제 제대로 파악해, 주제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해 라는 말이죠. 자, 둘째, 반드시 개요를 짜야 한다. 자, 개요가 뭐라고 했죠? 바로 뒷부분에 나오죠. 건물의 설계도와 같은 역할을 하는, 네, 글을 쓸 때 글을 어떻게 쓸 거다라는 생각을 간단하게 계획하고 정리하는 표를 말합니다. 자, 셋째, 논점을 일관되게 유지하면서 논거를 적합하게 제시해야 한다. 네, 논점이라는 건 본인의 주장, 생각을 말하죠. 그걸 갑자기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다가 뒤에 가서 된다라고 해버리면은 네, 전혀 논리적인 글이 안 되겠죠. 자, 논점을 일관되게 유지해야 한다. 자, 계속 같은 주장을 해야 한다라는 말이고요. 논거를 적합하게 제시해야 한다. 자, 그에 따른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근거를 잘 적합하게 들어야 한다라는 말이죠.
넷째,
다양한 어휘를 정확하게 사용해야 하며 정확성과 효율성을 지닌 문장을 써야 한다. 다양한 어휘를 정확하게 사용하기, 또 정확성과 효율적인 문장을 쓰기가 네 번째가 되겠고요. 자, 다섯 번째.
각 문단은 서로 논리적으로 연결되어서 내용상 모순이 없어야 하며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문단과 문단 간의 흐름을 말하는 거죠. 앞문단과 뒷문단의 흐름이 매끄러워서 아, 하나의 글이다 라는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논리가 필요한 거죠. 자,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하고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첫째, 논술 대상의 이해와 주제에 대한 정확한 접근. 둘째, 개요 작성. 셋째, 논점 유지 및 적합한 논거 제시. 넷째, 다양한 어휘 사용 및 정확성과 효율성 있는 문장 사용. 다섯 번째, 문단별 논리적 연결 및 긴밀한 관계가 네, 논술문을 잘 쓰기 위해 해야 할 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락 봐주시면요. 논술문의 형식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논술문의 형식 어떻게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네, 서론, 본론, 결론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자, 다음 단락은 서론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서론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라고 했습니까? 네, 이 부분이죠. 문제 제기 역할을 하는 것이다. 네, 서론의 가장 중요한 역할, 문제 제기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 제기 역할을 위해 작성해야 할 부분 뭐라고 했나요? 네, 바로 이 세 가지죠. 무엇에 관해 글을 쓰고자 하는가? 논술 대상을 밝혀줘야 하고요. 두 번째, 왜 그것을 쓰고자 하는가? 연구 목적을 밝혀줘야 하고, 세 번째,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 것인가? 연구 방법에 대해 밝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이것들이 잘 드러나야 한다라고 했죠. 자, 다음 단락은요. 계속 서론 다음에 이어지는 본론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본론의 주요 기능 뭐라고 했나요? 네, 자신의 주장과 그에 대한 근거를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제시해야 하는 논의 전개의 핵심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주장과 근거를 논리적으로 정리해서 설득력 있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단락인 거죠. 자, 다음은요. 본론을 구성할 때도 주의사항 있죠? 자, 어떤 주의사항 있나요? 첫 번째, 네, 각 문단 연결에 논리적인 비약이 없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비약, 다른 말로 바꿔서 모순이죠. 마오둔. 네, 모순이 없어야 하고요. 두 번째, 찬반 논의형 논술문의 경우는 상대의 주장의 비판도 검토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계속 자신의 주장만 할 게 아니라 상대방의 주장을 검토하고 그 주장에 대해서 방어도 하고 논박도 해가면서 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요. 다음은 결론에 대한 소개입니다. 자, 결론의 기능 뭐라고 했나요?
글 전체를 마무리하는 단계가 바로 결론의 기능이죠.
자, 결론 구성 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어떤 거 조심해야 하나요? 네, 첫 번째, 피상적이고 막연한 내용은 피하고 구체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대책을 제시할 경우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구체적인 수단과 방법까지 제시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좋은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해야 한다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방법, 구체적인 방향성을 밝혀주는 게 바로 결론을 구성할 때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하나하나 질문에 대해 대답해 보도록 할게요. 1번. 논술문을 잘 쓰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자, 첫 번째 단락의 첫째 부분 정리해 주시면 되죠. 논술 대상에 대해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주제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통해 자료를 충분히 모으고 배경 지식을 쌓아야 한다 되겠습니다. 이 말 쉽게 말해서 논술 대상과 주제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해야 한다 라는 말이라고 했었죠. 자, 계속해서 두 번째 2번. 서론의 제일 큰 역할은 무엇입니까? 자, 서론의 역할 뭐였죠? 네, 문제제기였죠? 문제제기 역할. 자, 세 번째. 서론 부분에서 반드시 작성해야 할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자, 이것도 우리 정리했었죠? 뭐였죠? 네, 무엇에 관해 글을 쓰고자 하는가? 연구 주제 밝혀주셔야 되고, 왜 그것을 쓰고자 하는가? 연구 목적 밝혀주셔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 것인가? 연구 방법 밝혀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4번. 본론에서 꼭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주장과 주장을 내세운 근거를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제시해야 한다라고 했죠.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결론에서 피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자, 결론에서 주의사항 뭐였죠? 네, 피상적이고 막연한 내용, 이거 피해야 한다고 했죠? 피상적이고 막연한 내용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다음은 한국의 문화재인 안동 하회마을이 세계유산으로 지정되기를 희망하는 글의 서론입니다. 읽고 빈칸을 채우십시오. 자, 다른 논술문의 서론은 어떻게 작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고 함께 서론 쓰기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안동 하회마을에 대한 글입니다. 먼저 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단을 살펴보면 이 글의 조사 대상에 대해 알 수 있죠. 자, 이 글의 조사 대상 무엇인가요? 네, 바로 하회마을이죠. 하회마을의 특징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 특징 살펴본 바로 뭔가요? 네, 가장 유서 깊은 전통 마을이고 오래된 기와집과 초가집,
10월 축제 때 한국의 전통 가면극,
길놀이, 마당극 등의 다양한 민속 공연을 볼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회마을은 중요한 민속자료 제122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마지막 부분에 밝히고 있는데요. 자, 중요 민속자료로 지정된 이유 뭐죠? 네, 마을 전체가 조선 전기 이후의 전통 가옥촌 보존과 전통 문화의 계승 발전의 가치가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요. 다음 부분에서는 자, 연구 주제에 대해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자, 이 글에서 밝히고 있는 연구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하회마을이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밝히고 있었습니다. 접근 방법은요, 앞으로 어떻게 접근하겠다고 했죠? 네, 마지막 부분 살펴봐주면 되죠. 하회마을의 특징과 장점들을 더 자세히 살펴볼 것이라고 했고요. 자, 연구의 목적, 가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죠. 이 마을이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다면 국민들과 정부의 관심이 늘게 되고 그만큼 보존하기가 쉬워질 것이다 라고 연구의 목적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조사의 대상, 주제, 그리고 접근 방법과 연구의 목적까지 어떻게 밝히고 있는지를 살펴봤고요. 자, 1번 다음의 표를 이용하여 위 글의 개요를 정리해 보십시오. 간단하죠? 주제, 안동 하회마을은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야 한다입니다. 자, 무엇에 관한 글인가? 논술 대상 뭐였죠? 네, 하회마을이었고요. 왜 그것을 쓰려고 하는가? 연구 목적은 하회마을은 민속학적인 가치가 있으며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다면 국민과 정부의 관심이 늘고 보존하기가 쉬워질 것이다. 이 부분이 바로 연구의 목적이었죠. 자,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 것인가? 연구 방법은 특징과 장점들을 더 자세히 살펴볼 것이다 라고 마지막 부분에서 방법과 목적 함께 밝히고 있었죠. 2번. 여러분 나라의 문화재 중에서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을 고르고 서론의 개요를 만들어 보십시오. 자, 여러분도 각자 생각이 있으실 텐데 제가 비교적 좋아하는 중국의 문화유적은 자, 서안의 화청지입니다. 물론 서안의 병마용이 가장 유명하죠. 이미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죠.
자, 저는 병마용보다 사실은 화청지가 더 기억에 많이 남았었어요. 서안 여행 때. 자, 국가에서 이미 특별문화재로 지정해서
보존하고 있지만은
아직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진 않았더라고요. 자, 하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문화재인 것 같아요. 서안의 화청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주제, 화청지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야 한다고요. 논술 대상 화청지가 되겠죠. 자, 연구 목적은요. 자, 화청지 같은 경우 제가 왜 대단하다고 생각하냐면요. 자, 고대사적으로도 가치가 있어요. 주나라 황실에서부터 이용했던 온천지죠. 자, 고대의 가치 당연히 있고요. 자, 그리고요. 서안 사건, 장제스가 장쉐량 군대에게 붙잡힌 서안 사건도 바로 이곳에서 일어났었죠. 자, 근대적 역사의 가치가 있습니다. 자, 고대부터 근대까지 이어오는 이런 역사적 가치를 한 번에 갖는 문화재가 흔치 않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역사학적 가치로 인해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으면 좋겠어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다면 국민과 정부의 관심이 늘고 보존하기가 쉬워질 것이다가 요지가 되겠습니다. 자, 방법은요. 역시나 똑같이 특징과 장점들을 더 자세히 살펴볼 것이다로 작성해 볼게요. 3.
위의 개요를 이용해서 서론을 써보십시오.
자, 논술 대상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화청지죠? 자, 화청지에 대한 소개. 화청지는 주나라 때부터 3000여 년간 온천 휴양지로 사용되어 온 곳으로 당현종과 양귀비의 사랑 이야기로도 유명한 곳이다. 아름다운 중국 고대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별궁 및 주변 조경은 중국식 고대 휴양정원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으며 자연 온천수 또한 풍부한 곳으로 자연학적 가치도 지니고 있는 곳이다. 또한 장제스가 장쉐량의 군대에 붙잡힌 시안 사건도 이곳에서 일어났다는 점에서 근대사적 가치도 있는 곳이다. 자, 2번 연구 목적 밝혀보겠습니다. 자, 고대사적, 자연학적, 근대사적 가치, 간직하다, 세계문화유산, 지정되다, 국민과 정부의 관심, 늘다, 보존하다, 쉬워지다. 자, 이 키워드로 여러분들이 먼저 연구의 목적 밝혀보세요. 네, 이 정도 만들어 보면 좋겠죠? 이렇듯 고대사적, 자연학적, 근대사적 가치를 간직하고 있는 이곳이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다면 국민과 정부의 관심이 늘게 되면서 보존하기가 그만큼 쉬워질 것이다.
자, 3번 연구 방법과 주제 같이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키워드는 화청지의 특징과 장점들 자세히 살펴보다, 화청지 세계문화유산, 지정되어야 하다, 필요성 다루다입니다. 자, 먼저 만들어 보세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글에서는 앞서 이야기한 화청지의 특징과 장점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고 화청지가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야 할 필요성에 관해 다루고자 한다. 자, 감 잡으셨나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논리적인 글쓰기 논술문의 서론을 어떻게 작성해야 할지 공부해봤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